사 학년 일 학기 수학 삼 단원 곱셈과 나눗셈 익힘책 사십 쪽 사십일 쪽입니다. 어, 선생님이랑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혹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친구가 있다면 해결하고 돌아오세요. 네, 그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인데요. 요거 요렇게 두 개 하라고 했는데 선생님은 오른쪽 거 먼저 한 다음에 한 번에 해결하도록 할게요. 자, 같이 보겠습니다. 이백칠십삼 곱하기 사십오인데요. 자, 첫 번째는 우리 여기다가 할 거죠. 이백칠십삼 곱하기 오를 먼저 할 거예요. 그쵸? 그 다음 두 번째는요. 이거 사가 아니라 사실은 사십이죠. 이백칠십삼 곱하기 사십을 먼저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곱셈을 해볼게요. 먼저 어, 첫 번째 거부터. 자, 삼 곱하기 오, 삼, 오, 십오죠. 오, 일 올라가고 칠, 오, 삼십오에 일 올라갔으니까 육이죠. 육, 삼 올라가고 이, 오, 십인데 삼 올라갔으니까 천삼백육십오입니다. 자릿수 잘 맞춰줘야 돼요, 여러분. 헷갈릴 수 있어 나중에. 그 다음 이 번 사십이니까 영 먼저 붙여놓고 시작할게요. 왜냐? 이백칠십삼 곱하기 사에다가 이백칠십삼 곱하기 사에다가 영 붙이는 거니까, 맞죠? 그러면은 보겠습니다. 삼, 사, 십이, 일 올라가고요. 칠, 사, 이십팔, 이십팔에 일 올라가니까 구죠. 이 올라가고 이, 사, 팔이니까 팔에 이 더하면 십이죠. 그럼 일공구이공, 만 구백이십이 됩니다. 그럼 더하면 오 더하기 영은 오, 육 더하기 이는 팔, 삼 더하기 구는 십이가 됩니다. 일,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더하면 일이 돼서 만 이천이백팔십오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똑같이 해주면 되겠죠. 여기 이백칠십삼 곱하기 사십은 요 아래 거야, 맞지? 아래 거. 그럼 만 구백이십이죠. 만 구백이십이고요. 그 다음 요거 파란색 그대로 오면 되겠죠. 이백칠십삼 곱하기 오는 몇인가요? 그렇죠. 천삼백육십오이고요. 그 둘의 합은 만 이천이백팔십오가 되겠죠. 요런 식으로 쭉 가져오면 된다는 것. 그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 사백삼십육 곱하기 이십사를 계산해 보세요. 이것도 선생님 그냥 요거 먼저 한 다음에 한 방에 할게. 자, 사백삼십육 곱하기 이십사라면 함은, 자 보자. 일 번 사백삼십육 곱하기 사를 먼저 하고요. 그 다음 이 번 사백삼십육 곱하기 이십을 그 다음에 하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두 개를 더 하면 됩니다. 자, 일 번 먼저 할게요. 육, 사, 이십사죠. 이 올라가고 삼, 사, 십이에 이 올라가니까 사 올라가고 여기 또 일 올라가고 사, 사십육에 일 올라가니까 천칠백사십사가 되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어, 이십이니까 영 붙여놓고 시작할게요. 그 다음 육, 이, 십이, 일 올라가고 삼, 이, 육인데 일 더하니까 칠이 되겠죠. 그 다음 사, 이, 팔, 팔천칠백이십이 되고요. 그거 더했더니 사, 육, 칠 더하기 칠은 사, 그 다음에 일 올라가고 그럼 십이니까 만 사백육십사가 되죠. 어, 선생님이 방금 곱하기 더하기 계속 하다 보니까 칠 더하기 칠을 칠, 칠에 사십구로 헷갈릴 뻔했는데 곱셈 할 때 약간 그런 실수가 많이 나오는 것 같으니까 약간 주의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보겠습니다. 사백삼십육 더하기 이십은 우리 옆에 빨간색 그대로 가면은 팔천칠백이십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파란색 사 곱하면 천칠백사십사가 되겠죠. 요런 식으로 계산할 수도 있다는 것 알려드릴게요. 그 다음 삼 번 계산해 보세요인데요. 똑같습니다. 같이 볼게요. 자, 첫 번째는요. 어, 이게 선생님 똑같은 걸 계속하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이 방식을 계속 알려주는 겁니다. 구백칠십사 곱하기 삼, 그 다음에 이 번 구백칠십사 곱하기 팔십, 이 번, 그 다음 요거 두 개를 더하는 거죠. 해보겠습니다. 사, 삼, 십이, 그리고 일 올라가고요. 칠, 삼, 이십일인데 일 더해줘서 이십이가 되죠. 그 다음에 구, 삼, 이십칠인데 이 더해서 이천구백칠십이가 되고요. 여긴 영 먼저 붙여놓고 시작할게요. 그 다음 사, 팔에 삼십이, 삼 올라가고요. 칠, 팔에 오십육인데 삼 더해서 오십구가 되죠. 오, 구, 팔에 칠십인데 오 더해서 칠십칠이 됩니다. 그래서 요 두 개 더해 볼게요. 더했더니 이, 이 더하기 이는 사, 구 더하기 구는 십팔이죠. 팔이고 일 올라가고 이 더하기 칠은 구인데 일이 또 있으니까 십이 되죠. 일 올라가고 네, 요렇게 됩니다. 팔만 팔백사십이가 된다는 점. 네, 그 다음 옆으로 가볼게요. 칠백삼십 곱하기 구십육인데요. 자, 요거 이, 이거 그대로 해도 되지만 선생님 요거 영이 있으니까 조금 쉽게 해볼게요. 옆에다가 그냥 칠십, 칠십삼 곱하기 구십육 한 다음에 영 붙여버릴게요. 뭐 여러분 알맞게 풀어도 좋습니다. 선생님 이렇게 풀어볼게요. 곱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일 번.
일 번 칠십삼 곱하기 육입니다. 이 번 칠십삼 곱하기 구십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영을 붙여주면 됩니다. 자, 칠십삼 곱하기 육 먼저 해보겠습니다. 삼십육에 십팔, 일 올라가고 칠십육에 사십이죠. 사십이에 일 올라갔으니까 사십삼이 됩니다. 그쵸? 그 다음 구십이니까 영 먼저 붙여놓고 시작할게요. 그 다음 삼, 구, 이십칠, 이 올라가고요. 칠, 구, 육십삼에 이 올라가니까 육십오가 됩니다. 육천오백칠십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더해주면은 팔 더하기 영은 팔, 삼 더하기 칠은 십이니까 일 올라가고 사 더하기 오는 구니까 일 올라가면은 영 되고 일 더하면 어, 칠천팔이 됩니다. 칠천팔인데 우리는 여기다 영을 하나 더 붙여야 되니까 칠만 팔십이 되겠죠. 그러면 칠만 팔십 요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어, 혹시 어떤 친구들은 그냥 여기서 바로 음, 칠백삼십 곱하기 육, 그 다음에 이 번 칠백삼십 곱하기 구십을 해서 바로 이 결과를 얻은 친구들도 있을 텐데 그렇게 풀어도 괜찮습니다. 선생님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 알려주고요. 사십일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. 사 번 잘못 계산한 곳을 찾아 동그라미 표한 후 바르게 계산해 보세요인데요. 자, 요거 보자. 요거 일단 그대로 한번 해볼게. 자, 요거 일단 일 번인데 요걸 일단 계산해 보면 다 바로 나온다는 것 우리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여기다 써줄게. 첫 번째는 육백구 곱하기 사예요. 맞죠? 두 번째는 육백구 곱하기 팔십이죠. 각각 여기 나오고 요걸 더하면 되겠죠. 같이 해보겠습니다. 자, 일 번 구, 사, 삼십육이죠. 육이고 삼 올라가고 맞지? 근데 영 곱하기 사는 영이야. 그러니까 영에다 삼 더해서 삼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육 곱하기 사는 이십사라서 이천사백삼십육이 될 거고요. 맞죠? 그 다음 여기 팔십이니까 영 붙일게 여기다가. 그 다음에 구, 팔에 칠십이죠. 이, 칠 올라가고 영 더하기 팔은 영이니까 더하면 칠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육 더하기 팔은 사십팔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더했더니 육, 오, 사 더하기 칠은 십일이니까 일, 일 올라가고 이 더하기 팔은 십이니까 일, 일 올라가고 오, 오만 천백오십육이 나왔는데 어, 뭐가 잘못됐지? 그쵸. 여기 지금 자릿수 구, 구 곱하기 팔십인데 그냥 바로 여기다 붙여졌죠. 그래서 우리 동그라미 칠 때 여기다가 동그라미 해주고요. 그 다음에 계산은 다음과 같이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오 번으로 가볼게요.
오 번 도영이는 백구십이 곱하기 십팔을 다음과 같이 어림하였습니다. 삼백육 곱하기 이십일은 어떤 방법으로 어림할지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인데요. 보자. 삼, 백구십이는 이백보단 작고, 맞지? 십팔은 이십보다 작으므로 계산 결과는 사천보다 작을 거야. 왜 이게 나왔을까? 이백 곱하기 이십이 곱해보면은 이, 사, 구, 영 세 개니까 사천이기 때문에 어, 얘보다 더 작고 얘보다 작으니까 사천보다 작겠지라는 어림을 한 거야. 맞지? 그러면은 여기도 보겠습니다. 그럼 삼백육은 몇보다 커요? 삼백보다 크고, 맞죠? 이십일은 몇보다 커요? 그쵸? 이십보다 크기 때문에 계산 결과는 삼천 곱하기 이십인 몇일까? 삼 곱하기 이는 육이고 영 세 개 붙이면 육천이니까 육천보다 클 거야 라고 어림을 할 수가 있겠죠. 어림을 해보는 간단한 문제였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육, 육 번 볼게요. 수카드 다섯 장을 한 번씩만 사용하여 가장 작은 세 자릿수와 가장 큰 두 자릿수를 만들고 만든 두 수로 곱셈식을 만들어 해결해 보세요인데요. 자, 가장 작은 세 자릿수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가장 작은 세 자릿수는 여기서부터 그냥 시작하면 돼요. 그럼 몇이 될까? 그쵸? 백삼십오가 되겠죠? 그 다음 가장 큰 거는 무조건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돼. 이렇게. 그럼 몇이 될까요? 구십칠이 됩니다. 그럼 그거 두 개 곱하면 되잖아요. 맞죠? 백삼십오 곱하기 구십칠입니다. 그러면 곱셈 해볼게요. 백삼십오, 구십칠이고요. 곱하면은 우린 두 가지를 곱하면 끝이에요. 일 번은 백삼십오 곱하기 몇이다? 그쵸? 칠이다. 이 번은 백삼십오 곱하기 구십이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, 칠에 삼십오, 삼 올라가고요. 삼, 칠에 이십일에 삼 올라갔으니까 사, 이 올라가고 칠, 일은 칠인데 이가 있으니까 구백사십오가 되겠죠? 그 다음 구십이니까 여기 영 먼저 붙여놓고 시작할게요. 자, 오, 구, 사십오, 사 올라가고 삼, 구, 이십칠인데 사 더했으니까 삼십일이 되겠죠. 일에 삼 올라가고 구, 일은 구니까 구에 삼 더하면 십이니까 만 이천백오십이 되고요. 얘네를 더했다. 오 더하기 영은 오, 사 더하기 오는 구, 구 더하기 일은 십이니까 일 올라가고 일 더하기 일은 삼, 일 그대로 내려와서 삼, 만 삼천구십오가 되겠죠. 만 삼천구십오가 됩니다. 자, 요렇게 해서요. 사십 쪽, 사십일 쪽 익힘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